안녕하세요. SUV 매드맨입니다. 벤츠는 GLC 풀체인지를 공개했습니다. 3세대 GLC는 모든 라인업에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사륜구동이 적용된 것을 특징으로 외관은 역동성이 강조됐으며 실내는 고급감이 향상됐다. 이전 세대와 비교해 실내 공간도 넓어졌다. 신형 GLC의 외관에는 벤츠 디자인 철학인 감각적 순수미가 반영됐다. 기존 대비 60mm 길어진 차체로 다이내믹한 프로포션이 구현됐다. 전면부 헤드램프와 그릴이 하나로 연결된 새로운 디자인으로 차체 폭이 강조됐다. 트림에 따라 전용 크롬 장식 및 그릴이 제공된다. 실내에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1.9인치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 panoramic 선루프, ambient light 등이 탑재됐다. 휠베이스는 이전 세대와 비교해 15mm 늘어났으며 트렁크 용량은 50리터 증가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포함된 벤츠 최신 MBUX 시스템을 지원한 신형 GLC의 powertrain은 4기통 가솔린 및 디젤 엔진과 PHEV로 운영된다. 가솔린과 디젤 엔진에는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기본이다. PHEV는 31.2kWh 용량의 배터리와 전기 모터가 조합됐는데 전기 모드로 WLTP 기준 100km 이상을 주행한다. 사륜구동이 기본이다. 오프로드 주행 모드와 오프로드 스크린이 적용된다. 노면의 기울기, 경사도, 지형고도 등 오프로드 주행에 필요한 정보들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 전방 주행 경로를 파악할 수 있는 투명 보닛 기능은 옵션이다. 신형 GLC는 최신 driving assistance 패키지를 제공한다. Adaptive Cruise Control은 최대 시속 100km의 속도까지 도로 위에 정지돼 있는 차량에 반응할 수 있도록 개선됐다. 카메라와 센서, 내비게이션 데이터 등으로 구동되는 디지털 라이트와 리어 후륜 조향 시스템이 적용됐다. 최대 4.5도 뒷바퀴를 돌려 회전 반경을 90cm 줄여준다. 벤츠 GLC 풀체인지는 올해 하반기 국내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